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붉은 꽃 떼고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이 모금함을요. 사실은 거의 본인이 돈을 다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근데 금액이 작지도 않더라고요. 약 50만 원 정도의 돈을 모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큰 행사를 맞이해서 여러분과 함께 큰 박수로 전달식 하겠습니다.
오늘 뭐 이렇게 만나게 돼. 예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영상만 듣다가 뭐 텔레비전 하다가 이렇게 다 만나게 세상에. 그래 아까 우리 아까 이야기하면서 내가 그 중간에 온다고 그래 그 사람들이 막 택시 타고 가가지고 수로에서 타고 갔다가 택시 타고 또 넘어갔다.
여보세요, 거기 누구 없어. 새벽은 또 이렇게 나를 깨우치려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내 모습 지워준 그것에 감사하듯 그냥 한번 불러봤어. 오늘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지금 벌써 하루를 시작하려 바삐들 움직이고 아침이 정말 올까 하는 생각에 이제는 자려, 이제는 자려 하네. 잠을 자는 나를 깨워줄 리 거기 누구 없어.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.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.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.